가보자. 용, 용, 용.
얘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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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<laughs> 죽여! <laughs> 나이스. 한 번 더? 몇 초야? 오! 야!
이거지.
<laughs>
왜 이렇게 빡센데? 우와!
아자! 끝난다. 오호! <laughs> 내가 막, 내가 막아줄게.
좋았어. 으아!
<laughs> 아다!
으아!
나이스. 야, 종류 차이 개쩔었다. <laughs> 내가 있으면 바로 그냥 도망가네. 끝난다, 좀 있으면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필사적으로 도망치네. <laughs> 필사적으로 도망치네.
참살했다. 참살까지 썼어. 끌어.
좋았어. 야, 어디 갔어?
이거지.
어디 갔어?
봤어?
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
아, 곡자가 끌었어.
저, 야, 뭐야 방금.
곡자가 끌었어. 방금 방금 개지렸는데.
야, 야, 씨.
여기 서 있어.
고고고고.
Nope.